혹시 공흘리기 사용하고 있나요? 공흘리기 스킬도 응용만 잘하면 사기적으로 변합니다. 지금이니? 공흘리기를 잘만 쓰면 공과 같이 달려가며 달리는 속도가 줄지 않게 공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보통 패스를 받을 때 속도가 확 줄지만 공흘리기만 잘 사용하면 속도가 줄지 않습니다. 사용 방법은 달리는 선수에게 W 패스를 준 후 E와 Q를 동시에 누른 후에 공을 잡을 때 Q를 살짝 대면 끝입니다. 숙련될 때까지 꽤 연습이 필요하지만 숙련만 된다면 여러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고 공격 루트가 전혀 달라지게 될 거예요. 지금이니?